네, 마가복음 38번째 시간입니다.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십시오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으로요. 본문은 마가복음 8장 10절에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자, 우리가 보통 살아가면서 인격적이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인격적이다라는 것은 마음과 마음이 만나는 것을 말해요. 오가는 거죠. 믿음이 싹트고 신뢰가 싹트고 배려가 싹트는 것을 말합니다. 살아가면서 우리가 사람들의 만남 속에서 일을 못하는 사람을 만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일은 배워가면서 점점 성숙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쉽게 고쳐지지 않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비인격적이다라는 것들은 쉽게 고쳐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마음에 대한 훈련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것은 쉽게 바뀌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할 때 신앙을 갖는다는 것, 바로 이 마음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배워가는 것을 말해요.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경험하고 마음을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는 법들을 배우는 것을 말합니다. 그럴 때 비로소 우리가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게 된다라는 의미를 알 수 있게 되어지고요. 우리 스스로도 그 인격적으로 다가오시는 하나님과의 만남을 통하여서 인격적인 사람이 되어져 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어떠한 체험을 얼마만큼 하느냐, 봉사를 얼마만큼 하느냐 이전에 가장 본질에 해당되어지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는 가운데에서 의외의 장면이 나오는데 성경에 나와 있는 여러 이야기들 중에서 예수님이 가장 단호한 모습을 보이는 장면 중에 하나입니다. 왜 그런지를 한번 말씀을 통해 볼 텐데요. 10절에서 11절 말씀 먼저 함께 읽겠습니다. 곧 제자들과 함께 배에 오르사 달마누다 지방으로 가시니라. 바리새인들이 나와서 예수를 힐난하며 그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거늘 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예수님과 바리새인들 그리고 제자들이 함께 있습니다. 이곳에서 지금 한 가지 사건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름 아닌 바리새인들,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잘 안다고 생각했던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11절에 힐난하다. 헬라어로 휴제케오라고 하는데요. 예수님을 헐뜯다 또는 조사하는 것을 의미해요. 그러니까 순전한 의미로 질문을 던지는 것 또는 요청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뭔가 순수하지 않은 삐딱한 모습으로 예수님께 뭔가를 요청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무엇이냐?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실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의 이 앞에 있었던, 이 마가복음 앞에 있었던 사건들을 다 지켜봤던 사람들입니다. 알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이 지금 예수님께 다시 한번 요청합니다. 하늘로부터 명백히 왔다라는 표적을 구해달라고, 기적을 구하는 겁니다. 분명히 그 앞에서 경험했던 칠병이어, 오병이어 모두 하늘로부터 오지 않고서는 일어날 수 없는 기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이 지금 예수님께 다시 하늘로부터 오는 기적을 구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자, 예수님이 이들의 상태가 어떤지를 아셨던 것이죠. 만약 이들의 상태가 정말로 하늘로부터 내려지는 표적임을 확신한다라면 그들이 변화될 것이다 라고 생각했으면 주님은 마땅히 아마 그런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일으키셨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렇지 않다는 것을 예수님이 아셨다라는 것이죠. 12절 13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시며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 세대가 표적을 구하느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세대에 표적을 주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다시 배에 올라 건너편으로 가시니라. 예수님의 세 가지 반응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요, 마음속으로 깊이 탄식하셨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두 번째는 표적을 행하시기를 거부했다. 세 번째, 그들을 떠나셨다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바리새인들의 마음에 하나님 나라가 들어갈 틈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죠. 그들은 그들 눈에 보이는, 그들 지식에 보이는 외부에서 이 하나님 나라를 평가하고 재단했던 것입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나도, 어떤 은혜스러운 말씀이 그들에게 주어져도 그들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일 여지가 없었던 것이죠. 하나님 나라는 밖에서 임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그 밖에서 임하는 첫 출발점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의 마음이 거부하고 있으면 밖에서 어떤 기적이 일어나고 어떤 놀라운 일과 가르침이 일어날지언정 그것은 남의 일이 되어져 버리는 것이죠. 그리고 끊임없이 외부적인 표적만 구하게 되어지고 변화가 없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억할 사실이 있습니다. 어떤 활동 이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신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그것이 이루어지지 않는 바리새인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주님은 마음으로부터 탄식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지금 이 코로나19 사태로 인하여서 세상이 너무나도 혼란스럽습니다. 우리 삶도 엉망이 돼버렸습니다. 자연스럽게 우리는 구하게 됩니다. 주님, 빨리 이 문제가 해결되게 해주십시오. 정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전으로 돌아가게만 해주십시오라는 것에만 골몰하기 쉽습니다. 그런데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사실이 있습니다. 지금 이 가운데에서도, 이 외부적인 어려움과 헝클어짐 속에서도 여전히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이 요청하고 있는 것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 마음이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나님의 다스림이 우리 마음을 이끄실 수 있도록 허락하라는 것입니다. 분명 누군가는 이 재난 속에서도, 이 어려움 속에서도 그 마음의 중심을 잡고 이 고난 이후에, 재난 이후에 성장을 경험합니다. 하지만 누군가는 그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받아들이지 못하고 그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해서 이 재난이 끝나고 난 다음에 그저 황폐해져 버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분명 이 어려운 시기에 우리는 밖을 내다봅니다. 뉴스를 봅니다. 사람들의 소리를 듣습니다. 하지만 그 못지않게 가장 먼저 이 혼란의 때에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주님의 다스리심 가운데 있는지, 주님이 우리 마음 가운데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밖의 문제만 해결되어지기 이전에 이 혼란의 시대, 이 어려움의 시대에 먼저 잠잠히 하나님 앞에 우리 마음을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좌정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 가운데 찾아와 주시옵소서. 우리가 끊임없이 밖의 평강과 안전과 안위만을 생각했던 것 이전에 바쁘게 지나가는 가운데 정신없이 눈에 보이는 안정감만을 추구하는 가운데 어느새 잃어버렸던 우리 마음의 평강을 이 시간 찾기 원합니다. 삶의 중심을 바로잡기 원합니다. 그리고 이 어려움 속에서 우리 마음 깊은 곳에서부터 우리 인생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그 일이 무엇인지를 점검하고 깨닫고, 그리고 우리 인생 전체를 맡겨드리는 신뢰의 시간들이 될 수 있기 원합니다라고 기도할 수 있기 원합니다. 이 어려움의 때에 우리 마음이 온통 불안과 원망과 불신으로만 가득 차 있다라면 이 코로나19가 해결되어지고 난 다음에도 우리 삶은 그다지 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혼돈의 시대 가운데에서도, 이 시간 속에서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을 향한 신뢰를 잃지 않고 여전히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차분히 일상을 갖고 가시고 미래를 준비해 나아가신다라면 분명히 이 어려움은 또 다른 의미에서 우리에게 성숙의 기회가 될 것이고, 이 어려움 이후에 우리 주변 사람들과 함께 이전보다 더 성숙하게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되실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 시간 우리 마음에서부터 하나님 나라를 모시기 원하고 우리 마음에서부터 평안함을 이루어서 이 어려움의 이 시기를 극복해 나아갈 수 있는 지혜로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